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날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할렐루야. 벌써 시월 달입니다. 아침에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예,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어, 여러분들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 사실은 이 시간이 많이 힘든 시간이고 쉽지 않은 시간인 것 같아요. 어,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런데 제 마음 한, 한켠에 어, 이렇게 내가 가져야 할 시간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이 감사다. 할렐루야. 어, 그런 시간을 하나님께 내가 드린다. 내가 편하고 쉬운 시간을 드린다는 것은 어, 간단하고 쉽겠죠. 그런데 그런 의미가 우리들의 예배 속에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시월 일일 초하루 아침 기도 시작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고 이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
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아멘. 할렐루야. 어, 시월 한 달 어, 제가 우리 교회와 숲구역 회복의 달 정하고 또 말씀, 또 설교 말씀과 연결해서 이제 미, 미문에서 일어나서 어, 지성소로 들어가다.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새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막을 보면 어, 우리 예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어, 성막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입니다. 아, 교회에 오고 예배드리고 돌아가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 교회는 성막과 같은 것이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것이 성막의 모습이죠. 성막은 어, 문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문. 수많은 문들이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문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 문으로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을 통과하고 나면 제단이 나옵니다. 제단은 거룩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거룩한 제단에서는 모든 게 분리되어집니다. 다 쪼개어지고 다 찢겨지고 그리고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는 곳이 그 제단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막에 들어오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면 그, 그 안에서 지져져야 될 것은 지져줘야 되고 태워져야 될 것은 태워져야 되고 분리되어야 될 것은 분리되어지는, 너는 거룩한 자녀라. 할렐루야. 구별되어지는 장소, 그곳이 바로 교회이며 성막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별되어져 가지고 또 내가 한 발 앞으로 더 나아가 보면 무엇이 나오냐면 물두멍이 나오죠. 그 물두멍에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영적 거룩한 전쟁을 치르면서 걸어왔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그대로 비춰집니다. 그게 물두멍이죠. 내 얼굴과 내 모양과 내 모습이 그대로 보여주는 곳. 내가 이렇게 더러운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도 전쟁을 치르면서 이렇게 많은 잘못된 피와 잘못된 것들이 이 안에 이렇게 튀어서 배겨져 있는 그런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 그곳에서 내게 비춰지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내 모든 것을 씻게 되어지죠. 깨끗하게 하나님, 내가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씻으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면 성소가 나타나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것이 내 예배입니다, 예배입니다라고 돌아가 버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예배가 아니야. 하나님, 이렇게 내가 어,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내가 깨끗하게 했는데요. 이렇게 내가 살길 원합니다. 아니라고 말합니다. 문을 열어주시죠. 더 들어와야 된다. 더 들어가 보면 거룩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떡그릇이 보이고 그리고 등잔이 보입니다. 너의 삶은 언제나 내가 일용할 양식을 너에게 주어야 하는 삶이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안에서 일용할 양식을 먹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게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 주님의 문으로 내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회개하면서 이거 씻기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받아 먹어라. 할렐루야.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의 모든 삶을 이 불로 비춰가야 된다. 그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등잔의 의미죠. 이렇게 내가 살면 됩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서 살면 좋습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문을 하나 더 열어주십니다. 그곳이 예배의 끝이 아니라는 거죠. 더 깊이 들어와야 된다. 그게 바로 지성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지성소에 들어가면 굉장히 중요한 언약궤가 나오죠. 그곳은 하나님께서 임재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다른 곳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들어가 보면 내 인생과 내 삶에 중요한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언제나 부닥치는 문제들입니다. 거기에 언약궤 안에 담겨져 있는 것들이죠. 깨어져 버린 십계명, 돌판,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항아리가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영육간에 날마다 날마다 부딪히는 문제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언제나 언약을 깨뜨리고 돌판을 깨뜨리면서 내 영적 문제에서 무너지며 무너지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날마다 보여집니다. 양식의 문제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 지으면서 딴 길로 걸어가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관계의 문제, 아론의 쌍난 지팡이에서 리더십의 문제, 관계의 문제 때문에 비틀거리며 힘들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그 안에 그대로 담겨 있죠. 그런데 그 모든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은 날마다 날마다 심판하시고 다시 세우시는 모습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궤의 모든 문제들을 그 위에서 관장하고 있는 것이 시은소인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그룹들이, 천사들이 다 보호하고 있죠. 그곳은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떨치며 그 내 모든 문제들을 내가 너를 덮어주고 있다. 할렐루야. 내 인간의 문제, 관계의 문제, 일용할 양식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리더십의 문제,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있는 내 영육간의 모든 문제를 그 언약궤로 덮어놓으시고, 그리고 그 위에서 모든 것들을 관장하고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있는 분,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지성소로 들어가야 될 문제가 그곳에서 나오는 것이죠. 왜 그렇게도 지성소까지 들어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느냐? 네가 여기까지 들어와야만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너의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성소에 들어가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지성소에 들어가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나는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성소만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고 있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지성소만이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곳입니다. 왜 중요할까? 그곳이 다른 것 아닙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 나는 날마다 거룩해지고 있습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나는 이곳에서 항상 씻어내고 있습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힘으로 왜 그렇게도 네 발로 네 힘으로 하려고 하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일용할 양식을 너에게 줘야 해. 그리고 내가 너의 길을 비춰줘야 해. 그리고 내가 너의 인간 문제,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 그 안에서 생겨나는 모든 너의 죄악의 문제, 그러면서 네가 알게 모르게 깨뜨려 버리고 있는 하나님과의 그 약속의 문제를 내가 다 십자가에서 해결해 줘야 한다. 그러므로 시월 한 달간 여러분들 교회 안 깊이, 교회는 지성소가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건물이 아니죠. 성막은 우리에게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예배 안에, 그 안에 깨어져 버린 돌판, 예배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예배 안에 만나 항아리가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그 예배를 주관하고 있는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배의 지성소까지 깊이 들어와야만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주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월 한 달을 살아가는 동안 아버지 하나님 지성소에 반드시 들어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깨어져 버린 언약의 문제, 인간 관계의 문제, 먹고 사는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의 해결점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만나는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